은혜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는 새 언약의 중보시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중보자는요, 제사장이나 선지자 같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인간 사이에서 제사를 대신 드려주는 것, 하나님의 뜻을 듣고서 전파해 주는 것, 이게 중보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송아지의 피도요, 하나님의 뜻을 백성에게 전파해 주는 그 도구로서 사용했고, 또 그 송아지의 피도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의 보혈에 대한 비유로서 사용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만한 신성을 갖게 하듯이 반도체요. 여러분, 반도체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리스도의 중보의 역할을 위한 하나의 비유로서 아주 사용하는데 긴요합니다. 혹시 여러분 전기를 쓸 때는 꼭 두 줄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는 들어오고 하나는 나가는 선이에요. 그러니까 전기가 하나가 들어오고 하나가 나오는 그 역할이기 때문에, 근데 줄 하나로 그 역할을 감당해 줄 수 있다면 얼마나 효율적이겠어요. 그것이 반도체가 그걸 하거든요. 한 선 하나로, 전기는 무조건 선 두 개가 있어요. 들어 플러스 선 마이너스, 들어가는 선 나오는 선이 있어야 되는데, 반도체는 하나로 모든 걸 다 해결을 합니다. 이것이 반도체의 능력이죠. 그리고 요즘은 반도체를 뭐 산업의 쌀이라고 해서 대단히 중요시 여기게 합니다. 과거에는 한 사람이 제사장하고 또 다른 사람이 선지자 역할을 했어요. 근데요, 이것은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제 통일이 됩니다. 하나로 통일이 돼버립니다. 반도체도 하나의 얼음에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예표로서 좋은 도구로서 사용이 되기도 합니다. 반도체가 그리스도에 대해 어떤 것에 된 것이나 예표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영은 죽었기 때문에 타락한 천사가 마음대로 부릴 수 있어요. 마귀처럼 하나님께 나갈 수 없어요. 타락한 천사처럼 마귀처럼 하나님께 나갈 수 없어요. 죄 때문에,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한테는 거룩만 있고 영광만 있고 생명만 있는데 죽은 자가 갈 수 없고 죄진 자가 갈 수 없고 더러운 자가 갈 수 없습니다. 마귀 때 이미 과거에 마귀의 자식이었기 때문에 마귀의 일을 해왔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죽었던 우리 영이 우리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중보 때문에 하나님께 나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것을 직접 받을 수 있고 내 것을 하나님께 아뢰 수 있어요. 이게 중보, 중보이신 예수로 말미암은 거예요. 이 대단히 감사한 일이죠. 예수가 중보가 되어주지 못하셨다면 우리는 영원토록 멸망이죠. 하나님의 것 내고 올 수도 없고 내 것 하나님께 아뢰 수도 없고, 하나님의 것을 직접 받을 수 있게 된 계기가 뭐냐면 예수라고 하는 중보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우리 속에 어떻게 들어왔다고 여러분 생각을 하세요? 만약에 예수, 예수께서 여전히 살아계셨다면 어떤 일이 있었을 것 같으세요? 우리 속에 들어올 수는 없죠. 예수가 육신으로 이 땅에 계시다면요, 내 집에 오시면 손님처럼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내 안에는 들어올 수 없어요. 예수님이 지금도 인자로 이스라엘 땅에 계시다면 심방을 신청해놓고 기다려야 되는데 숨 넘어갈 때까지도 만나지도 못하고 죽을 확률이 높아요. 예수는 인자됨을 인하여 하늘 보좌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예수 말씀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셨어요. 한번 따라하십니다. 예수 말씀으로 내 안에 들어와 계신다.
예수 말씀으로 내 안에 들어와
말씀이 곧 아들의 영을 뜻하고 있거든요. 한번 따라합니다. 말씀이 하나님 아들의 영을 말하고 있다.
말씀이 아들의
그러니까 잘 들으세요. 하나님의 말씀, 이건 아들의 영, 이렇게 두시면 돼요. 아들의 영, 그 영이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온 것은 아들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왔다는 걸 동일하게 취급하셔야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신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 말씀을 말하고 있거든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셔서 내 살을 받아 먹어라, 내 피를 받아 마셔라 했어요. 예수의 육신이 우리에게, 예수의 육신을 살과 피를 찢어서 우리에게 나눠주셨거든요. 예수는 우리 안에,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예수는 내 안에 예수의 피와 살을 주셨다.
예수는 내 안에 예수의 피와 살을 주셨다.
요거 그대로 다시 말하면 아들의 영을 넣어주셔서 동일한 소리예요. 예수의 살과 피를 내게 주셨다 소리와 아들의 영을 내게 주셨다는 동일한 겁니다. 동등으로 취급해야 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가 내 살을 받아 먹어라, 내 피를 받아 마시라 했다고 해서 육신이 된 자기 살과 자기 피를 그 피로 우리를 배부르게 하신 건 아니잖아요. 만약에 그랬다면 식인종이죠. 우리가 예수의 살을 뜯어먹은 사람이 되죠. 이것 때문에, 성찬하는 것 때문에 그 초기에 기독교회가 카타콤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사람 잡아서 어린아이 잡아 죽여서 피, 피 가지고 그 살로 그거 한다고 이렇게 누, 누, 누명을 뒤집어 씌웠다고. 말레이시아 선교사님이 얘기하는데요. 오래됐습니다만. 말레이시아 한 부족은요, 부모가 주, 어머니 아버지가 죽으면 잡아먹는데 자식들이 구워 삶아서. 부모가 죽기 전에 거의 나이가 보통 사십, 오십 대면, 오십 대면 다 죽으니까 죽기 전에 그렇게 잘 먹인대요. 살이 통통하게 찌게. 그러니까 죽으면 잡아먹는 거예요. 그게 안 태어난 게 얼마나 다행이요.
우리가 예수의 살과 피를 먹은 시인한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말씀이 내 안에 계시고 예수의 영이 내 안에 계시다.
말씀이 내 안에 계시고 예수의 영이 내 안에 계시고.
동일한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계시다. 예수의 영이 내 안에 계시다. 동일한 거예요. 내 속에 들어왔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이가 내 속에 들어왔는데 말씀으로, 아들의 영으로 내 안에 들어오셔서, 그래서 예수가 뭐라고 하시냐면 아, 형제의 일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에 거룩하게 하신 자와 거룩하게 하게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예수께서 자기네 입을, 자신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그 아들의 영, 그, 그 말씀이 내 안에 육신이 되어 오신 말씀이 아들의 영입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그 말씀이 아들의 영이라는 겁니다. 예수께서 자신이 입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을 아들의 영이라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아들을 아들의 영, 말씀을 우리 육신이 되어 오신 그 말씀을 아들의 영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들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예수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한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맏형이라 해도 부끄러우지 아니하고 예수는 그래서 우리를 보고 형제라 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아들의 영과 성령은 다릅니다. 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들의 영과 성령은 다릅니다. 우리는 육신이 되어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므로 그 영을 힘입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자기 아들의 영을 우리 안에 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된 것입니다. 내 영 스스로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습니다. 내 영 스스로는요, 절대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어요. 내 안에 들어오신 하나님의 아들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거죠. 그분이 내 안에 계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은 그것을 증거해 주시고 확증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나니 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들의 영에 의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증거받는 것입니다. 성령에 의해서 자녀가 됨을 증거받는 거고 아들의 영으로 인해서 그 이름, 그 이름을 영접하는 그 아들의 영으로 인해서 자녀가 되는 겁니다.
성령은 예수를 증거하는 분이시요 아들의 영을 증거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교회 처음 나온 사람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간혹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 사람이 있어도 하나님을 선뜻 아버지 이렇게 하기가 지, 별거 아닌 것 같죠? 진짜 어렵습니다. 어떤 사람이 일 년 동안 교회 나왔는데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못해요. 왜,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쑥스럽대요. 쑥스러워가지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못 부른대요. 근데 진실을 말해줄게요. 솔직히 말하면 그 사람 속에는 아들의 영이 없어서 그래요. 명심하셔야 돼요. 한번 따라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은 아들의 영 때문이다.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은 아들의 영 때문이다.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못 부른다는 것은 내 속에 아들의 영이 없기 때문이에요. 사람은요, 인간의 영은요, 이미 죽어서 타락해서 저주받았어요. 우리 영으로는 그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여러분 혹시 심장, 요즘에 심장 다른 거 끼는 거 알죠? 심장 박, 박, 박동기 가다 끼고, 예전에 그, 그, 그 어떤 분이 이 식도가, 우리 저 누구도 식도가 위, 이, 식, 위하고 식도하고 연결이 안 된 경우가 있어요. 그 수술해서 요즘엔 다, 예전에 다 죽었죠. 신장, 우리 그, 그 둘째 처형, 큰 처형 같은 경우는 월남 갔다 와가지고 신장이 완전히 다 죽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 신장 투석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막 여기 막 하도 하니까요, 호스를 해놓으니까 혈관이 막 이렇게 제 애기 손가락처럼 이렇게 투, 투, 이렇게 물겨나갔어요. 저거 투석, 피를 걸러내느라. 뭐 그렇게도 살 수 있어요. 인간의 불편한 것도 보충해서 뭐 살아갈 수도 있고, 그것을 의지해서 살아갈 수도 있어요. 중보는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교량 역할을 담당하는 겁니다. 인간의 약점, 여러분과 나의 약점이 뭐예요? 치명적인 건 죄 때문입니다. 죄인데 우리의 치명적인 약점은 영생이 없다, 생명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중보해 주시는 분이 가운데 계셔서 그 중보로 말미암아 영생하는 거예요. 예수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심으로 아들의 영이 내 속에 들어오고, 아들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진리를 받을 수 있는 통로가 열려버린 거예요. 진리를 얻을 수 있는 문이 열려버린 거예요. 자격이 되어버린 거예요. 근데 그 진리를 받는 그것은 여러분의 몫이지 하나님의 몫은 아니에요. 진리를 받아서 진리가 자기 영혼의 양식이 되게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몫이에요. 밥을 내가 많이 먹을 수도 있지만 조금 먹을 수도 있어요. 밥은 다 차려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아들의 영만이 진리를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의 그 사랑을 받을 수 있어요. 그 사랑과 능력을 경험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그 영생, 그 영생의 생명을 받을 수 있어요. 진리가 하는 일이 바로 이겁니다. 아들의 영만이, 한번 따라합니다. 아들의 영만이 진리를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을 수 있고, 영생을, 영생의 생명을 얻을 수 있다.
아들의 영만이 진리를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을 수 있고, 영생의 생명을 얻을 수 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아들의 영이에요. 눈 없는 사람이요, 수술해서 의안을 껴요. 제 아, 아, 아는 목사님 몇 분, 주위에 몇 분이 한쪽 눈에 가짜 눈 끼신 분들이 계세요. 몰라요, 이렇게 보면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얼마나 기술이 좋은지. 자기가 말해서 나 가짜 눈이라는 거 알았지? 난 진짜. 그런데요, 안구 기증자가 나오면요, 딱 박아 끼면 보입니다. 그 사람에게요, 눈이 있으나 이미 죽, 그 눈의 신경이 다 죽었기에 다시 볼 수 없는 가막성이 전혀 없는 그런 사람인데, 누가 안구를 기증함으로 인해서 그걸 갖다 끼워서 다시 밝은 눈을 보는 것처럼 인간의 영으로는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진리를 알 수 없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생명을 전혀 얻을 수 없어요. 아들의 영을 주셔서 그 아들의 영으로 하나님의 모든 것을 받을 수 있고, 내 육체의 모든 억압들을 끊어버릴 수 있고, 나의 모든 저주들을 끊어버릴 수 있어요. 회복시킬 수 있어요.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새 생명. 그것이 이 아들의 영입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아들에 의해서만 하나님을 볼 수 있고, 아들에 의해서만 하나님의 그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고, 그걸 중보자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아들에 의해서만 하나님께 나가서 사람으로 받던 그 모든 상처들, 아픔들, 고통들, 번민들을 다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그 키르기스탄이나 저쪽 지역에 가보면요, 뭐 네팔도 그렇습니다만 저쪽 지역 가보면 물이 홍수로 쫙 쓸려서 내려가면서 계곡이 생겼어요. 보통 걸어서 한 두 시간 내려갑니다. 개, 개울을 건너야 저쪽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는 편하게 뭐 다리 놓아서 이렇게 가지만 그 사람들은 그 계곡 내려가는데 한 두 시간 내려간대요. 올라가려면요. 한 네 시간 <laughs> 올라가야 돼. 산을 올라가야 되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쪽 가려면 하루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하루 길을. 양쪽이 다 갈라진 것처럼 거기에 다리가 생기지 않으면 연결이 될 수 없는 것처럼요. 광활한 대지 위에 큰 강이 흘러버리면 거기는 배를 타고 가든가 아니면 다리가 놓아지지 않으면 이쪽 뒤에서 저쪽으로 오갈 수 없는 그런 것처럼요. 예수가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신 유일한 길이요, 유일한 분이시요. 예수를 통해만 진리를 받고 예수를 통해서만 생명을 받고 예수를 통해서 영원한 우리의 믿음, 여러분과 나의 믿음을 하나님께 가져갈 수 있어요. 하나님께 어떻게 믿음을 가져갈 수 있어요? 무엇으로 가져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믿음이 태산보다 클지라도 어떻게 그 믿음을 하나님께 가져갈 수 있어요? 중보이신 예수, 예수가 놓아놓은 그 길을 통해서만입니다. 예수께 충성할 수 있는 것도 오직 중보이신 그분을 통해서, 기도를 드려서 기도를 상달시키는 것도 그분을 통해서. 예수, 예수는 하나님의 것을 인간에게 가져올 수 있어요. 인간의 것을 하나님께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길, 마지막 길, 처음이자 마지막 길. 율법은 천사의 중보로 의해서 이제 이스라엘에게 전파됩니다. 천사로 말미암아 전해진 것은요, 인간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의 방법이자 훈련이거든요. 그러게 힘들어요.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반면에 예수가 주신 복음은 자녀에게 준 복이기 때문에, 자녀에게 준 계명이기 때문에 자녀에게는 용서와 사랑이 있어요. 그런데 천사로 말미암아 전해준 것은요, 인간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의 방법이자 훈련이기 때문에 진짜로 셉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뜻대로 천사들처럼 의롭게 살아가는 방법을 훈련하는 것이 계시로 된 것이기 때문에 율법의 치명적인 약점은 뭐냐면 인간을 변화시킬 수 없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보로 하여서 와서 은혜 받은 순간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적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천사의 손을 중보로 하여 이스라엘에게 전해진 율법을 통해서 의롭게 사는 그거 훈련하는 교과서는 얻었지만 변화가 된 것은 없었어요. 만약 그들이 변화가 됐다면 예수 오실 필요 없죠. 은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녀가 되는 변화를 갖게 됩니다. 가난한 집 딸도요, 부잣집으로 시집가면 부잣집 며느리 되는 겁니다. 내가 알고 삼성가였던 며느리는 진짜 겨우 먹고 사는데 그 여, 여자가 머리가 좋아. 그래서 방송국 피디가 됐어. 방송국 아나운서가 됐어. 그래서 삼성가 시집가가지고 삼성가 마마님 소리 듣고 있어요. 상민 집안, 천한 집안 사람도 양반 집안으로 시집가면 양반이 되는 것처럼 과거에 우리 영, 영으로는 이미 마귀의 자식이요 저주의 자식이요 지옥의 자식이요 모든 자격을 상실한 절망적인 신분에 처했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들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영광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 아버지, 내 아버지.
예수 아버지 내 아버지.
이것을 진정으로 영광의 아버지 이름으로 부르는 거예요. 우리 영이 산 것인가? 질문합니다. 그럼 내 영이 산 것인가? 결단코 아닙니다. 죽은 내 영이 산 거 아닙니다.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가 사신 것이다. 성경 한번 찾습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저 성경 다 찾으셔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랬대요. 내 영이 산 것이 아니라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가 사신 것이다 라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소경일지라도 다른 눈을 기증받아서 그 눈을 보게 되듯이 아들의 영에 의해서 아들의 영을, 아들의 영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된 것입니다. 더구나 그 영으로 인해서 아들에게 대우해 주시는 그 대우, 하나님의 아들이 받는 대우를 그대로 내가 받을 수 있는 동등한 그 대우를 받는다는 거죠.
예수가 없, 없이는 그 무엇이라도 불가능합니다. 예수는 새 언약의 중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구약에는 옛 언약 중보자로서 훈련하는 교과서와 같은 것이나 예수는 아들 되는 신분, 아들이 되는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훈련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훈련하시는 거예요. 믿음은 예수를 의지하는 겁니다. 철저하게 의지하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의지하지 않으면 영원히 무용지물처럼 되어버립니다. 성경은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계신 걸 스스로 알지 못하면, 못하면 너는 버리운 자라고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요. 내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내 안에 아들의 영이 있는지 없는지, 예수 이름이 있는지 없는지 스스로 알지 못하면 버리운 자라는 겁니다. 예수 없는 우리 영은 하나님께 나갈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원래 죄인이거든요. 그리고 더, 더럽고 추잡, 추잡하기까지 해요. 육체의 그 더러운 죄악 오물들을 뒤집어 쓰고 있어요. 어렵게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아들의 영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예수의 피가 필요해서 우리의 더러움을 씻어버리고 그 살로 양식을 채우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거고, 구원의 여부는 누구든지 각자가 알 수 있는 정확한 사실입니다. 자기가 구원받았는지 구원받지 않았는지. 누가 당신 구원받았습니까? 물어보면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만약 이렇게 한다면 결혼한 사람이 결혼했어요? 모르겠는데요? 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구원받았는지 못 받았는지를 아는 것처럼 확실히 알 수 있는 그것을 예수 믿는 믿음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간증할 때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봤는데 주책맞은 소리죠. 저는 솔직히 구원받은지 안 받은지 확실히 모르지만 이라고 말, 말하면서 이제 간증하는 사람이 있어요. 기도할 때 어떤 사람은 내가 어떻게 기도할지 모르기, 모르지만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기도하면서 중얼거리는 사람이 있어요. 밥을 해놓고 그 위에서 재뿌리는 것 같은 거예요. 그거. 우리는 천국 가본 사실이 없어요. 천국이 우리 집이라는 걸 확실히 믿고 있죠. 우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잘 아셔야 합니다. 제가요, 어렸을 때 어머니가 나를 데리고 알지 못하는 곳을 업고 나 알지 못하는 곳으로 갈, 갈지라도 난 이런 의심을 하지 않아요. 혹시 우리 엄마가 날 어디다 갖다 버리는 거 아니요? 공항에다 갖다 쳐, 처박아 놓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요? 이렇게 무서워하지 않았다는 거죠. 선교자 예레미도 국경을 이사를 열 번을 다니면서도 사십 일 된 아이를 데리고 이사를 다니면서도 아이들은 쌕쌕 잠만 잤지 두려워하거나 무서워 떨지는 않았다는 거죠. 왜 이래 나는 어머니가 어딜 가든지 등에 엎여서 콜콜 잠만 잤어요. 그리고 나의 기쁨은 엄마가 경험하는 그 기쁨이 내 기쁨이 됐어요. 하나님의 약속도 이렇게 믿어야 하는 거거든요. 믿음을 시인하는 겁니다. 예수를 중보라고 믿는 것은 예수가 없이는 하나님과 교통이 전혀 불가능하다는 의미에서입니다. 우리는 평생 우리 주님을 의지하고 믿고 의지합니다. 우리 가족도, 내 자녀도, 내 후손들도 예수를 믿고 의지하고 그래야 살 수 있어요. 영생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요, 마귀 자식이 되고 마귀 꼴과 같이 영원한 지옥 형벌을 피할 길이 없다는 거죠. 주님은 우리들의 중보자가 돼서, 영원한 중보자가 돼서, 예수 없이 하나님께 나갈 수 없어요. 예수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해요. 여러분 혹시 생각해 보시지 않으실래요? 내가 지금 예수의 은혜를 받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존존히 서 있는가? 내가 혹시 예수의 말씀, 그 말씀을 성도에게 가장 큰 저주가, 아주 이거와 싸워야 되는 저주가 뭐냐면 의심하고 믿지 못하는 거거든요. 이것 때문에, 의심하고 믿지 않는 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고 싶어도 말씀이 날 밀어내니까 못 나가는 거고, 못 가는 거고, 은혜 받고 싶어도 자꾸 내가 도망 나가지 하고 있지 않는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내 평생 예수만 의지하리라. 한번 따라합니다. 내 평생 의, 예수만 의지하리라. 이 고백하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계속 시인해야 돼. 예수만 의지한다고 계속 설령 반대가 될지라도. 그때 지난번에 그때도 여러분 간증했잖아요. 모 교회에서 세미나 하는데 옆에 앉았던 어떤 아줌마예요. 배가 이렇게 불렀더라고요. 그래서 임신한 줄. 나중에 이게 복수예요. 복수. 여자가 복수가 차가지고 임신 팔 개월이야. 근데 목사님한테 안수를 받았네. 그랬더니 뭐가 쑥 빠져나가더래요. 근데 이 배가 이게 꺼지는 게 아니라 이게 더 많이 불러지네, 이게. 더 많이 불러지네. 그러니까 현실과 상황을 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부여잡고 그 믿음을 부여잡는 거지. 그랬더니 어느 날 복수가 소변으로 빠져나가는지 의학적으로 난 몰라요. 의학적으로 난 몰라요. 그분이 간증하기 그러더라고요. 밤에 화장실을 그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 했대요. 아침에 일어날 때 배가 쏙 꺼졌더래. 이것이요, 그냥, 그냥 믿음을 예수만 의지했을 때에 나타난 이적이고 표적이기도 합니다. 우리 믿음을 가지고 예수만 의지하리라. 예수만, 어떤 상황, 어떤 처지, 어떤 모습일지라도 내 후손들에게도 예수만 의지하도록, 내 자녀들에게도 예수만 의지하도록, 내 기업이 예수만 의지하도록 끝없이 시인하고 고백하고 믿고 의지하는 우리 성도들 좀 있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십시오. 내 평생 예수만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내게 힘 주시고 내게 은혜 주시고 내게 능력 주시고 내게 이적 주셔서 역사해 달라고.